성철 배우님이 넘어지시면 그게 파과일 거예요. 본인이 당도 백 말랑 복숭아셔서. <laughs> 말랑말랑. 김성철 배우님 아기 고양이가 울지도 않고 액션을 잘하네요. 냥냥. 꿀팁! 파과 관람 시 선글라스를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사요투 이부의 눈이 부심. 아, 눈부셔. 라섹하셨어요?
우진 오빠 착할 줄 알았는데 안 착한 것 같아요. 내 마음에 안... 참, 아니 뭐야 이거? <laughs> 진짜. 강 선생님, 우리 강아지 좀 봐주세요. 우리 강아지 보러 우리 집으로 가자 이거잖아요. 네, 같이 가시죠. 연우진 배우님, 강 선생님으로 빙의하신 건가요? 따뜻한 눈빛, 목소리, 표정에 정신 못 차리는 사람이 여기 있어요. 제가 너무 연기를 잘했다는 뜻이겠죠. 감사합니다.
시언니 옆자리 내가 앉으려고 하는데 혹시 가능할까요? 안 되면 앞자리 앉아야지. 아니라면 뒷자리도 남았지요. 네! 옆자리에 앉아주세요. 옆자리도 좋고 앞자리도 좋고 뒷자리도 좋고 내 무릎 위도 좋고. 손토비 먹방 너무 귀엽고 매우 귀엽고 많이 귀엽고
귀엽고 무척 귀엽고 아주 귀엽고 몹시 귀엽고
되게 귀엽고 라고 남겨주셨는데요. 이거 써주신 분 너무 귀엽고. 제가 토끼님 보려고 삼 회차나 극장을 다녀왔답니다. 또 갈 거예요. 엉엉 점점점. 세상 사람들이 다 용맹 토끼를 봐주시길. 감사합니다.
눈치 보는 초엽이가 너무 귀여움. 신성방역이 입사해서 같이 떠들고 싶어요. 어머! 옥배우님 얼굴이 아름다울 때마다 박수 쳤더니 혈액순환이 너무 잘 되네요. 잘하셨어요. 건강합시다. 옥배우님 여권의 직업명 뭐라고 적으셨나요? 이제부터 앤트우먼이라고 적으셔야겠는데요. 개미녀. 앤트우먼. 좋아요.